토트넘 홋스퍼 공격수 손흥민은 이번 시즌 최선을 다하지 못했다. 삼십 세의 나이는 이번 시즌 모든 대회에서 여덟 번이 출전해서 지금까지 그물의 뒤를 찾지 못했습니다. 한국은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선수 중 하나이며 이번 시즌 골 앞에서 복귀한 것에 실망할 것이다. 스퍼스 팬들은 부적 공격수가 곧 최고로 돌아오기를 바랄 것이며 크리스 서튼은 레스터시티를 상대로 삼십 세의 선수를 지원했습니다. 런던 선수들은 이번 주 토요일 여우를 상대로 챔피언스 리그에서 스포팅과의 주중 패배에서 되돌아올 것입니다. 선수들은 이 선수를 위해 해고될 것이고 손흥민은 레스터의 수비 약점을 이용하기로 결심할 것이다. 여우는 뒤쪽에서 다공성이었고 해리 케인, 리찰리슨, 손흥민, 데얀 쿨루세프스키와 같은 선수들을 조심해야 한다. 서튼은 스퍼스가 레스터를 상대로 사에서 일 승리를 거둘 것이라고 주장하며 손흥민이 득점표에 오를 것이라고 믿는다. 그는 비비씨에 토트넘은 화요일 스포팅 리스본과의 시즌 첫 패배를 겪었을 뿐이지만 지난 몇 주 동안 그들의 성적이 항상 결과만큼 좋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해야 한다. 스퍼스는 항상 클릭하지 않았는데 이는 감독인 안토니오 콘테가 생각해야 할 일이지만 이번에도 잘 뛰지 않더라도 레스터의 짧은 활약을 해야 한다. 여우는 스스로 많은 화력을 가지고 있지만 그들의 문제는 분명히 방어적입니다. 그들은 항상 목표를 인정할 것처럼 보입니다. 나는 스퍼스 스트라이커 손흥민을 내 판타지 팀에 유지했는데 왜냐하면 이번 시즌에 그가 마크에서 벗어날 수 있는 좋은 경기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내 잘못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손흥민은 토트넘 홋스퍼가 토요일에 레스터시티를 상대로 지난 시즌의 마법을 되풀이할 예정인데 미들랜드 클럽이 지난 시즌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반바지 중 하나의 배경을 제공했기 때문이다. 이천이십일 이십이 프리미어리그 골든부츠의 우승자인 손흥민은 이번 시즌 골 없이 모든 대회에서 여덟 경기를 치렀다. 스퍼스가 레스터시티를 차지할 때 네트의 뒤를 찾지 못한다면 손흥민은 시월까지 기다려야 또 다른 슈팅이 마른 마법을 깨뜨린다. 스퍼스는 지난 오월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막바지에 레스터와 맞붙었다. 그 경기 동안 손흥민은 박스 가장자리에서 놀라운 컬링 노력을 기록하여 골키퍼를 때리고 오른쪽 상단 모서리를 찾았습니다. 손흥민은 삼에서 일 승리에서 버팀목을 잡았고 해리 케인은 아들 어시스트에서 다른 골을 넣었다. 한국의 포워드는 이번 주말에 다시 그 마법의 일부를 반복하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폴 머슨은 안토니오 콘테가 한국의 형편없는 형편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을 계속 시작해야 한다고 믿으며 화요일 레스터시티를 칼에 집어넣음으로써 릴리 화이트가 패배에서 회복할 수 있도록 지원했다.
손흥민에 대한 질문을 받았을 때 이탈리아는 한국을 포함한 스쿼드의 어떤 선수도 탈락할 수 없다고 재차 강조했다. 머스는 콘테가 손흥민을 계속 시작함으로써 옳은 일을 하고 있다고 믿으며 삼십 세의 선수가 더 빨리 골 속으로 돌아오도록 지원했다. 스퍼스가 레스터와의 충돌을 예측해달라는 질문에 전 아스날 미드필더는 스포츠키다에게 토트넘은 현재 잘 뛰지 못하고 있다. 우에파 챔피언스리그에서 스포팅과의 경기는 그들에게 나쁜 경기였지만 제 생각에는 장기적으로 그들을 도울 수 있습니다. 프리미어 리그 시즌이 시작될 때 나는 결과가 그들의 균열에 대해 문서화되고 있다고 느꼈는데 이는 주중 유럽에서 일어난 일 이후 더 이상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긴 하지만 나는 이번 주말에 그들이 다시 돌아와 레스터시티를 이길 수 있기를 여전히 좋아한다. 여운은 사방에 있으며 선수들이 서로를 위해 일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며 이는 브랜든 로저스에게 걱정스러운 신호입니다. 그들은 좋은 선수들을 가지고 있지만 지금은 그들을 위해 일하지 않습니다. 손흥민의 모습은 우려의 원인이 되었지만 나는 그가 최선을 다해 돌아가기를 바란다. 크림은 항상 정상에 오르기 때문에 안토니오 콘테는 매주 그를 계속 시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